아, 이백 원이 아니고 삼백 원이었네! 이런. 나 슬퍼졌어. 난 가난해. 피하는 연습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! 님 포션 써서 매번 뒤로 돌아가는 거 이제 그만 보자고? 오케이. 사람이 돼야겠다. 사람이 돼야 되는 거 다시 깨달았다. 사람이 돼야겠다. 뭐 공격은 피해야지. 오케이! 이제 나 달라졌다. 각성한다. 각성하겠습니다. 다 부졌다. 그리고 이제 팔십일 원 잃을 게 없단 소리죠. 난 뒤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소리죠. 그러기 생각보다 무적 판정이 후회요. 이 게임에서 중요한 건 겁먹지 않은 거라고요? 그래? 나 항상 구르고 나서 얻어 맞아가지고 구르기 잘 안 하고 있긴 했는데 해보겠습니다. 구르기. 해피 무적 시간이 육 프레임인 건 아니라고? 예? 그게 무슨 소리죠? 육 프레임이라는 건... 아, 잠깐만. 잠시만요.